안녕하십니까. 요가 강사 안미정입니다. 자, 목 운동부터 해서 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양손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고 양힙 바닥 꾹 눌러놓으신 상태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턱을 쇄골 쪽으로 당겨옵니다. 뒷목이 길게 늘려질 수 있도록. 다시 턱끝을 천장 쪽으로 밀어 올려주시면서 시선 천장. 앞목 길게 늘려주세요. 한 번 더 턱을 쇄골 쪽으로 당겨옵니다. 다시 턱을 천장 쪽으로 쭉. 한 번 더 쇄골 쪽으로 쭉 당겨오시고 한 번 더 정면으로 돌아올게요. 자, 그대로 고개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시면서 왼쪽 옆목 길게 늘려줄 거예요. 이때 몸 따라가지 않도록 고개만. 다시 반대로. 어깨를 바닥으로 눌러내는 힘을 살짝 가져보세요. 다시 중앙으로 반대. 다시 중앙 반대. 다시 중앙 반대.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시고 그대로 목을 회전시켜 볼 거예요. 왼쪽으로. 이때 턱 들어 올리지 마시고 턱 어깨 쪽을 향할 수 있게 고개 뒤로 갸우뚱하지 않아요. 다시 중앙으로 반대로 턱이 어깨를 향할 수 있도록 정수리 위로 길게. 한 번 더 중앙. 왼쪽으로 중앙, 오른쪽으로 호흡 깊숙이 내쉬고 한 번 더 중앙, 왼쪽, 다시 오른쪽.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서 자, 턱을 쇄골 쪽으로 당겨 와서 그대로 왼쪽으로 크게 턱을 원을 그리면서 고개 뒤로 넘겼다가 오른쪽으로 돌아서 중앙으로. 둘, 회전하세요. 셋, 천천히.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정면으로 돌아와서 고개 좌우로 흔들흔들. 자, 천천히 오른손을 앞으로 쭉 뻗어줄 거예요. 왼손, 오른손 끝을 잡아주시고, 자, 손바닥을 쭉 앞으로 밀어서 바닥 쪽을 향할 수 있게 다시 구부렸다가 둘, 다섯 번 진행해요. 셋, 넷, 다섯. 손가락 손목 쪽으로 쭉 끌어올리면서 바닥 쪽으로 낮춰줄 거예요. 자, 이때 손바닥 바닥에 내려놓기 힘드시면은 가능한 위치까지. 자, 그대로 왼손 내려놓으시고 왼손으로 오른손을 새끼손가락부터 하나씩 들어줄 거예요. 가능하시면 손꿈치까지 내려놔요. 약지, 중지, 검지. 자, 엄지까지 쭉 들었다가 낮춰줍니다. 천천히 돌아와서 손 가볍게 털어내시고 반대쪽 왼손 앞으로. 자, 오른손 왼손 끝 잡고 팔 안쪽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다섯. 그대로 손가락 내 손목 쪽으로 쭉 끌어서 몸 쪽으로 내려놓으시면서, 자, 오른손으로 다시 왼손 하나씩 올려줄 거예요. 새끼손가락, 약지, 중지, 검지, 마지막 엄지까지. 자, 그대로 손 풀어서 다시 손목 가볍게 털어줍니다. 자, 두 손 깍지 껴서 손바닥을 바로 앞으로 밀지 말고 뒤집어서 바닥 쪽으로 낮춰줄 거예요. 자, 이때 손목과 팔꿈치가 많이 굳어 있으신 분들은 뒤집지를 못하실 거예요. 이때는 그냥 손가락이 내 몸쪽을 향할 수 있도록 어깨 넓이로 바닥을 짚어놓으신 상태로 진행해 볼 거예요. 가능하시면 깍지 껴서 뒤집어서 내려놓고, 자, 그대로 손바닥으로 바닥을 꾹 밀어내시면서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쭉 가지고 가요. 이때 오른손바닥 꾹 더 눌러내시고 다시 중앙으로 오른쪽으로 쭉 밀고 가면서 왼손바닥 꾹 밀어냅니다. 한 번 더 중앙으로 쭉 어깨 낮추고 가슴 열고 시선 천장 보시고 호흡 둘, 하나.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시면서 손 다시 한번 풀어주시고, 자, 가볍게 털어냅니다. 자, 그대로 왼손 무릎 바깥쪽 잡아주실 거고 오른손은 뒤통수로 가지고 갑니다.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쭉 끌어당기면서 오른 팔꿈치 활짝 시선 오른 팔꿈치 바라볼 수 있게 호흡하세요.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오시고 반대로, 자, 반대 바꿔서 오른손 왼무릎 바깥쪽, 왼손은 뒤통수. 자, 왼팔꿈치 활짝 열어주시면서 몸통을 쭉 비틀어내요. 시선 왼팔꿈치. 허리 곧게 세우시고 오른손 힘 쓰고 있어요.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자, 그대로 손 풀어주시면서 어깨 가볍게 털어주시고 두 다리 앞으로 펴고 앉겠습니다. 자, 다리 가볍게 좌우로 흔들흔들 풀어주시고 무릎 뒤 툭툭툭 펴줍니다. 자, 양발 골반 넓이로 발끝 당기고 발뒤꿈치 쭉 밀어내시고 다시 발등 길게 늘려줍니다. 한 번 더 발끝 당기고 발뒤꿈치 밀고 다시 발등 길게. 그대로 다시 양발 발끝 당기고 발뒤꿈치 밀고 양손 엄지발가락 걸어 잡아줄 거예요. 어깨 낮추고 정수리 위로 길게. 자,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복부부터 낮춰줍니다. 턱 쇄골 쪽으로 두 손 발뒤꿈치 감싸 안으시고 정수리 길게. 하복부와 허벅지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대로 척추를 둥글게 말아내시면서 시선 복부 바라볼 수 있도록. 자, 팔꿈치 쭉 펴내시면서 손 발날 또는 발목 잡은 상태 놓지 않을 거예요. 그대로 허리를 쭉 펴 올리면서 가슴 활짝 시선 천장 봅니다. 한 번 더 내쉬면서 척추를 둥글게 말아 올려서 시선 복부, 턱과 쇄골 가까이. 마시는 호흡, 허리 말안장, 시선 천장. 한 번 더 척추 둥글게 말아내시면서 시선 복부. 마시는 호흡, 허리 말안장, 시선 천장. 한 번 더 내쉬면서 하복부부터 낮춰줍니다. 양손 발목, 발뒤꿈치 그대로 감싸 안으시면서 어깨 긴장 풀고 정수리 길게 양 발끝 천장. 호흡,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돌아올게요. 자, 다시 다리 가볍게 좌우로 흔들흔들. 무릎 뒤 툭툭툭 펴주시고. 자, 다시 한번 발뒤꿈치 회음부 가까이 가지고 오시면서 자, 양힙 바닥 꾹 눌러주시고 깍지 껴서 손바닥 천장 향할 수 있도록 쭉 뻗어 올리세요. 자, 어깨 가슴 활짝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왼쪽으로 쭉 기울여 내쉬면서 오른 옆구리 측면 길게 늘려줍니다. 호흡, 둘, 하나, 천천히 중앙으로. 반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오른쪽으로 쭉 기울여요. 왼쪽 측면 길게 늘어납니다. 손바닥 바깥으로 계속 밀어내시고 양힙 바닥 꾹. 둘, 하나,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대로 두 손 풀어주시면서 어깨 가볍게 털어주시고, 자, 두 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